자, 로또방 진입 시 만차. 이쯤 되면 여러분들 여기가 어딘지 아실 것 같은데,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로또 휴게실입니다. 로또 하시는 분들이면 아직도 모르시는 분 계시려나? 웬만하면 다 아실 거예요. 여기도 어마어마한 곳이죠. 자, 여기 뒤에 사람이 오네 갑자기. 아이씨, 세팅할 때는 없었는데. 저분 지나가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한방컷입니다. 로또 960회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습니다. 지난주는 어차피 지나간 거고, 또 우리는 이번 주를 또 새롭게 시작을 하고 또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새로운 한 주를 맞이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렇게 밝은 모습으로 오프닝을 하고 있습니다. 제 속은 쓰려요. 예, 지난주에 뭐 아시잖아요. 예, 뭐 없어가지고. <laughs> 여기 어디 맞아 여기? 여기 보이죠? 예, 여기 로또 명당 1등 21번. 자, 이것을 많이 보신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면 이쪽이 바로 경부고속도로인데, 경부고속도로를 왔다 갔다 하시다 보면은 이런 간판을 보신 분들이 좀 꽤나 계실 것 같아요. 저도 이거 봤는데. 로또 960회 경기도 용인시 최고의 명당 플러스 전국에서 랭킹 4위에 올라와 있는 거, 바로 로또 휴게실에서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왜 이렇게 버벅대니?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앙! 자, 이곳입니다. 역시 확실히 여기는 사람들이 많아. 그리고 큰 대로변이어 가지고요. 차로 들어와서 잠깐 대놓고 로또 구입하고 가시고, 이런 분들이 참 많아요. 아무튼 들어가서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가지고 올게요. 여기 제가 지금 한 세 번째? 네 번째 정도 오는데, 와, 이렇게 줄 서 있는 것도 처음 봤어요. 와, 여기 갑자기 또 급부상했네. 여기가 급부상한 이유를 제가 알 것 같아요. 최근 3주 동안 1등이 2번, 2등이 1번 나왔더라고요. 매주 말씀드립니다. 복권은 소액으로 건전하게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이 산다고 되는 거 아니에요. 지난주에 제 거 보셨죠?
이곳은 전국에서 랭킹 4등? 4등 정도 되겠네. 내가 딱 보니까 한 4등 정도 되는 것 같아. 여기서 전국에서 따지면은 여기도 기가 막힌 명당이에요, 여러분들. 자, 1등은 노원 스파, 2등은 부산 부일카, 3등은 저기 대구에 있는 1등 복권 편의점, 4등은 제가 알기로는 세진정보통신 아니면은 이곳 로또 휴게실입니다. 세진정보통신은 저기 대구에 있는 거고요. 이곳을 제가 원래 한 2주 전, 3주 전부터 제가 지금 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3주 전에 터졌잖아요, 1등이. 갖고 에이, 다음 주에 또 터지겠어? 그리고 안 왔어요. 또 터지네? <laughs> 아이, 그러다가 미루다 미루다 이거 안 되겠더라고. 최근 3주 동안 이곳은 1등이 2번, 2등이 1번 됐습니다. 이거 지금 물 들어왔습니다. 지금 노를 저어야 돼요. 네, 저는 오늘 노 저으러 왔습니다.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3주 연속 이렇게 나오지? 제가 타이밍을 잘못 맞춘 건가요? 그러면 안 되는데. 자, 3주 전에 1등, 2주 전에 1등, 지난주 2등. 이번 주? 좋겠죠? 이번 주도 뭔가 좀 터질 것 같아. 예. 좀 그랬으면 좋겠다. 여러분들 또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으니까 너무 조급한 마음 갖지 마시고 또 한 주도 좀 여유롭게 시작하시고 또 행복한 한 주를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저 한방컷은 이번 주도 또 어김없이 또 발로 뛰겠습니다. 아, 이제 저를 슬슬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나 봐요. 네? 오늘도 여기에서 구매를 했는데 또 지나가다가 저를 또 알아봐 주시고 너무나도 고맙습니다. 그래서 담소를 좀 나눴어요. 자, 오늘도 어김없이 로또를 구입을 했으니까 그러니까 또 이제 전문가인 척 하면서 또 번호를 봐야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저는 전문가가 아니에요. 네? 그냥 하는 척만 하는 겁니다. 로또 전문가였으면은 저는 1등 한 몇백 번 됐겠죠.
아, 그리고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언급한 번호 안 나옵니다. <laughs> 지난주에 진짜 안 나왔어요. 제 입이 방정인가? 이번 주도 제가 언급을 좀 해드려야겠네. 여러분들 꼭 제외수로 쓰세요. 뭐가 확 눈에 들어오는 게, 지금 조금 그래요. 뭐가 조금 보여요. 보이는데, 아닌가? 제가 또 언급을 또 해드려야 되겠네. 그냥 자, 여러분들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세요. 자, 지금부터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뒤에 공이 좀 많이 보이는 것 같네. 어? 뒤에 0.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자, 여러분들 참고하세요. 뒤에 0. 아, 960회라 그런가? 뒤에 0자리가 조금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안고 가시든 버리고 가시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고요. 아니, 더 보면 안 되겠다. 더 헷갈리는 것 같아. 더 보면 안 되겠어. 웬만하면 따라서 안 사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지금까지 전국 랭킹 4위, 용인시에서 가장 많이 당첨이 된 곳, 로또 휴게실에서 한방컷이었습니다. 저는 수요일에 다시 돌아옵니다. 수요일은 노원 스파에서 구입하는 날입니다. 노원 스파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이죠. 예. 수요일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